저희가 코로나로 인해 행사를 제대로 하지 못했는데 이렇게 행사를 개최하게 되어서 매우 기쁩니다. 제가 나눔의 향기와 이렇게 인연이 되어 저희가 저희 해음이 나눔의 향기와 함께 할 수 있어서 저희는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어려운 이웃을 돕고 아름다운 나눔의 향기의 마음씨처럼 저희 해음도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멋진 공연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눔의향기 김숙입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안 오셨을까요? 아직 소문이 안 났을까요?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저희가 좋은 일을 많이 하려고 하는데도 이렇게 기회가 안 닿습니다. 그래서 같이 이렇게 이번에 하게 돼서 너무너무 뜻깊고 감명 깊습니다. 저도 얼마 전에 저도 이제 큰 일을 겪고 어, 저한테는 저는 고아입니다. 부모님이 여러 분 여기 오신 어르신들이고 마음이 참 많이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고 제가 가진 거는 없어도 어, 어디서든 많이 가져다가 어르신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갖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어, 나눔의향기 많이 지켜봐 주시고 우리 여기 해움 봉사단도 많이 지켜봐 주세요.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시고 좋은 공연 보고 가세요.
성화가 네. 하다 뜨고 오다 뜨고 서서 뜨고 앉아 뜨고 실없이 뜨고 어이없이 뜨고 환자 뜨고 울다 뜨고 웃다 뜨고 떠 보느라고 뜨고 시원 시원히 뜨고 앉아 누다 뜨고 자다 깨다 뜨고 졸다.
아이 많이 자네. 졸린갑네. 소리하다가 다 자고.
해 띄워라. 아야
항상 건강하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무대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아리 아리랑 스리 스리랑 아라리가 난네. 아리랑 아라리가 난네. 우리 동생 얼씨구 누구야 누구누구가 눈물이 오구나. 아리 아리랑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얼씨구. 청청 하늘에 잠결도 많고 우리네.